가장의 무게가 느껴지는 대답이었어요. 자, 우리 엄마는? 실! 어, 실. 속마음은? 돈. 네, 그래요. 어, 좋아요. 자, 우리 친할머니는? 돈? 실? 실. 우리 외할아버지는? 실이죠, 실. 실. 어, 다 실. 우리 어, 할머니, 할아버지들은 실을 원하셨습니다. 우리 외할머니는? 실. 실. 실로 대동단결이에요. 자, 좋아요. 아빠 들어주시고. 자, 이현이 혹시 연습 같은 거 시켜본 적 있으신가요? 한 번도 없어요? 자, 앞으로, 앞으로, 앞으로 서시고. 자, 우리 이현이가 관심이 있나 없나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또 뺏어갖고. 자, 이현아. 이현이는 돌잡이로 정화봉을 잡으면 안 될 텐데. 자, 이현아, 자. 자, 후, 후. 관심 없어요. 자, 자, 우리 엄마, 아빠 말했던 돈. 이현아, 이현아. 자, 이현아. 자, 연습 시작이 없어요. 두 손으로 엄청 따라옵니다. 실과는 사뭇 다른 반응. 연습 실력이 전혀 없지만 여기까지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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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, 제가 여러분 제가 이현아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잡아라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아빠가 이현이 앞으로 돌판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갑니다. 이현아! 자, 우리 이현이가 과연 어떤 걸 잡을까요? 자, 어, 돈! 연필! 연필을 잡았습니다! 오, 연필을! 어, 연필 잡는 순간 아빠 소리를 질렀고요. 엄마는 절레절레 고개를 저었습니다. 자, 자, 그래도 우리 이현이 연필 잡았지만 자기 분야에서 큰 성공할 수 있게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이번 선은 우리 엄마 아빠가 준비해주신 선물을 여러분께 나눠드리는 시간.